찬송가 490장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90장입니다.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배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80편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61면에 기록되어져 있는 시편 80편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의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시편 80편은 나라의 재앙에 대한 공동체의 비탄시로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한 기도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그런 시편입니다.
표제를 잠시 살펴보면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소산님 에둣에 맞춘 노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소산님 에둣의 이 소산님은 백합 모양의 악기 혹은 어떠한 곡조를 나타내는 것을 지칭하고, 에둣은 이 증거라는 의미를 지는 말로, 이것을 합쳐서 말하면 이 소산님 에둣에 맞춘 노래는 당시 히브리 사람들에게 잘 알려진 이 증거의 백합이라는 곡조에 따라서 본시를 낭송하라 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은 정확한 배경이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용을 통해서 이 시편 기자의 초점을 알아보면 바로 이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직전 혹은 멸망한 그 시점에 맞춰서 이 시편을 기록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은 정치적인 혹은 외교적인 문제로 멸망한 것이 아니라 바로 영적 타락 때문에 멸망했다고 이 시편 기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맺은 그 언약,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지키셨고 이스라엘 향하여서 놀라운 은혜와 또한 부귀 영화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과의 그 맺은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점점 하나님을 떠나갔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아니하고 또한 두 마음을 품어 나아갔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앗수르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들이 누려왔던 이 부귀 영화, 그들이 누려왔던 그 평화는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거절했기에 누려왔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의 광채가 그들에게 향하였을 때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춰졌고 영광스럽게 되었고 존귀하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간 그 자리에는 결국 그들에게는 어둠과 절망만이 남겨질 뿐이었습니다. 오늘 시편은 그 누려왔던 모든 것이 사라져갈 때 그제서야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회복해달라고 기도하는 장면을 그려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몇 가지 반복되는 이 구절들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소서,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가 계속적으로 네 번이나 반복되어집니다. 이 반복구를 바탕으로 살펴볼 때 이 오늘의 시편은 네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이스라엘의 목자여 빛을 비추어 달라고 고백하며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락에서는 만군의 하나님이여 당신의 얼굴을 비추소서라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락에서는 만군의 하나님이여 포도나무를 돌보소서라고 말하며 이스라엘을 포도나무로 비유하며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만군의 하나님이여 당신의 얼굴을 비추소서라고 간구하면서 이 하나님의 얼굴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구하며 그 은혜를 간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제 단락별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스라엘의 목자여 빛을 비추소서라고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갈 때 시인은 이스라엘의 관계를 목자와 양의 관계로 비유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1절에 보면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라고 기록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목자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목자라고 생각할 때 흔히 시편 23편을 우리는 떠올리게 됩니다. 양떼를 푸른 풀밭으로 맑은 시내 물가로 인도하시는 그 목자의 모습, 지팡이와 막대기로 양떼를 보호하시는 그 목자의 이미지를 생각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우리는 그 심상을 떠올리게 되어집니다. 북이스라엘이 모든 것을 빼앗기고 멸망의 그 상황 속에서 이 양떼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부르면서 자신의 호소에 귀 기울여 달라고 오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표현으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바로 이 하나님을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는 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이 단어를 들을 때 이 성막 지성소 안에 있는 이 언약궤를 떠올리게 됩니다. 언약궤의 뚜껑인 그 속죄소 위에 그 좌우에 그룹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위에 좌정하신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나갔지만 시편 기자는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신 그 하나님께 암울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비춰달라고 기도합니다. 이렇게 1절은 목자이신 하나님께 이 고통당하는 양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달라고, 그리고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 그 하나님께서 은혜를 달라고 그렇게 간구합니다. 그리고 2절에 뒤를 이어서 주의 능력으로 구원해 달라고 또한 다시 한번 더 간구합니다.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라고 간구합니다. 1절에서 이 요셉을 언급했다면 2절에 보면 에브라임, 베냐민, 므낫세를 언급합니다. 요셉의 아들인 이 에브라임과 이 베냐민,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통해서 이 요셉의 자손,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통해 북이스라엘 상징하는 그 지파인 것은 우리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측면이 있는데, 우리는 이 베냐민의 등장에 우리는 순간 당황하게 됩니다. 우리는 베냐민 이 지파가 이 남유다에 속한 지파로 우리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베냐민이 등장한 이유는 이 역사적인 관점으로 우리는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이 베냐민은 유다 지파와 더불어서 이 남유다에 편입되어 있는 그런 지파들이었습니다. 그들 중에 예루살렘을 거점으로 한 기득권자들, 그들만이 남유다에 머물러 있었고 상당수의 베냐민의 지파들은 대부분 베델, 길갈, 또한 여리고성에 이러한 북이스라엘의 거점 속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베냐민 지파도 실제적으로는 이 북이스라엘에 속한 지파로 간주되었던 것입니다. 비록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났고 철저히 다른 민족에 의해 무력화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능력을 떨치셔서 구원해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절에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 얻게 하소서라고 간구합니다. 무너진 이스라엘을 이전과 같이 회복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여기서 주의 얼굴빛은 민수기 6장 25절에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라는 이 아론의 축복을 떠오르게 됩니다. 이때 주의 얼굴빛, 이 주의 얼굴빛은 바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성품이 백성들에게 향한다라는 의미를 뜻합니다. 요나의 말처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십니까? 은혜로우시며 자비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신 하나님께서 백성들 가운데 임재해서 그들 가운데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이렇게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전에 누려왔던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회복시켜 달라고, 우리의 지금의 그 위험에서 구원해 달라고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단락에서 보면 이 만군의 하나님이여 당신의 얼굴을 비추소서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4절에 보면 이 적들의 조롱을 받게 된 처참한 그 재앙에 슬퍼하고 한탄하는 모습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 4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까 라고 간구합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어느 때까지 노하시겠습니까? 언제까지 주의 백성의 기도에 분노하시렵니까? 이렇게 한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특이한 점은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백성을 향해 하나님은 여전히 분노하시고 진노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진노하시는 것, 바로 그들의 죄에 대한 심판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여기서 이 기도는 여러 맥락 속에 살펴보면 이 기도는 진실에 담긴 그런 기도가 아니라 바로 지금의 그 어려운 시기를 넘기기 위한 그런 위선적인 기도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위기 모면적인 그런 기도를 혐오하시고 악어의 눈물과 같은 그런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끝나지 않는 그 진노, 백성들의 끝나지 않는 그 고통, 그 고통이 너무나 컸습니다. 그 고통은 이 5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인하여서 백성들은 매일매일 통곡이 터져 나왔고 하나님의 심판은 그들에게 극심한 고통을 주었고 너무나 큰 슬픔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전에 만나와 메추라기로 매일매일 먹이셨던 그 하나님께서 그의 얼굴을 돌리시니 매일매일 먹던 그 음식은 끊어지고 매일 그들 가운데 베풀어졌던 은혜는 끊어지고 한순간에 그들에게 진노와 고통이, 그 고통의 눈물이 그들 가운데 양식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통 속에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주변 나라들이 자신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6절에 보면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나라의 멸망, 주권을 잃어버린 이스라엘을 서로 차지하겠다고 이웃의 나라들이 경쟁하기 시작합니다. 주변에 모압, 암몬, 에돔 등 국가들이 호시탐탐 이 주권을 빼앗긴 이스라엘을 빼앗기 위해, 이스라엘을 차지하기 위해서 그들은 약탈하고 또한 서로 경쟁합니다. 또한 약해진 이스라엘을 향해 비웃고 그들을 멸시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진노, 그리고 주변국의 멸시와 비웃음, 처참하게 나락으로 빠진 이스라엘은 고통 속에 하루하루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탄식하며 고통 속에 있을 때 붙잡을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 가지 붙잡을 수 있는 것, 바로 하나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7절에 이 3절과 동일하게 다시 회복해달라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구원해달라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 이제 세 번째 단락으로 보면 만군의 하나님이여 포도나무를 돌보소서라고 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이제 시인은 이스라엘을 포도나무로 비유하면서 역사적 사실을 묘사합니다. 특히 출애굽의 사건부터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서 번성하여 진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 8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고통의 소리에, 이집트에서 그 행했던 여러 압제로 인하여서 고통의 신음소리에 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신음소리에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주셨고 그곳에 이미 살고 있는 거민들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에서 정착하며 살아가게 하나님께서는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셨고 그들에게 풍요로움과 번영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윗과 솔로몬에 이르기까지 부강한 나라, 강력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주변에 강대국이 위치하였지만 그 속에서도 넘볼 수 없는 나라가 되었고 부귀 영화를 누리며 하나님의 나라로 그 이스라엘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 그들이 누려왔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얼굴이 그 이스라엘에게 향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며 부귀 영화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얼굴을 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로 약속했지만 그들은 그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였고 다른 곳으로 눈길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부와 명예에 한눈을 팔기 시작했고 다른 이방 신전의 그 화려한 제전에 그 제의에 넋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다른 곳을 바라보며 그들은 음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 눈을 돌리셨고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는 그들 가운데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12절에 보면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떠나가셨고 이스라엘이라는 이 포도나무를 보호하는 그 담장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이 포도나무인 이 이스라엘은 고통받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보호가 사라지자 그것은 담이 무너진 것과 같았습니다. 결국 그 포도나무는 무방비 상태가 되었고 많은 이들이 그 포도나무를 탐하며 약탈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 이스라엘이 유린당하기까지 합니다. 13절에 보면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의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멧돼지들이 이 작물을 쑥대밭으로 만드는 것을 우리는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멧돼지들이 작물을 쑥대밭으로 만드는 것처럼 담이 헐려 담이 없어져 버려 무방비된 이 이스라엘은 멧돼지로 묘사된 이 대적들로 인하여서 유린당하고 황폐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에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다시 한 번 더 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14절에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간구합니다. 자신들의 죄악으로 등을 돌아버린 하나님, 우리를 떠나가신 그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 가운데 긍휼을 베푸셔서 자신들을 돌아보아 달라고, 자신을 돌봐달라고 간청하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단락으로 만군의 하나님이여 당신 얼굴을 비추소서라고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백성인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하면서 자신의 비참한 상태를 지속적으로 슬퍼하며 나아갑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면, 구원을 허락해 주신다면 다시 충성을 다하겠다고 결단하며 기도합니다. 시인은 먼저 이스라엘이 어떠한 존재였는지 하나님께 상기시키며 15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는 14절에 나오는 이 포도나무 심상을 다시 가져와서 이스라엘은 주의 오른손, 즉 주의 능력으로 심으신 줄기이며 동시에 하나님과 그의 나라를 위해 세운 그런 나라인데 이러한 나라가 현재 어떻게 되었는지 다시 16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주신 그 이스라엘이 이제는 불타고 베임을 당하고 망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면책, 즉 하나님의 꾸짖음이며 바로 하나님의 심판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주셨건만 이스라엘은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모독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일그러뜨렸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꾸짖음, 심판으로 이스라엘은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의 현재 상황이 하나님의 심판임을 인정하면서 이제는 하나님, 이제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17절에 주의 오른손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라고 간구합니다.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그 인자는 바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의 백성을 뜻합니다. 비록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킨 백성이지만 주의 손, 주의 능력을 베풀어 달라고 그들은 간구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께 충성하겠다고 맹세하기 시작합니다. 18절에 그리하시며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라고 결단합니다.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않겠다는 것은 더 이상 하나님께 등을 돌리지 않겠다라는 결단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우상숭배를 하지 않겠으니 우리를 살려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하반절에 보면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라고 결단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즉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이 이 땅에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 이 땅 가운데 선포하겠다고 그들은 결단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신실하게 살아가겠다고 결단합니다. 그리고 다시 19절에 반복하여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라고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돌이켰던 그 하나님의 얼굴을 다시 우리를 향하여 드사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그들은 마지막으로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시편 80편은 이 시인은 바로 이스라엘의 고통받는 것, 이 멸망의 원인을 다른 어떠한 원인에 두지 아니하고 바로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진노라고 인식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들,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부터 건져 올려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서 정착하게 하시고 부귀 영화를 허락하셨던, 그리고 자기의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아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등을 돌려 하나님을 배신했고 모욕했음을 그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의 얼굴은 진노의 얼굴로 변하였고 이스라엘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인은 이러한 현실 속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회개하며 살려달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 80편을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를 한번 되돌아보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의 모습처럼 내게 주신 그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온 것이 아닌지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이러한 상황 속에 다른 어떠한 것을 붙잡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내 모든 고통의 그 모습들을 하나님께 간구하는 모습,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 삶 가운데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며 간구하며 나가는, 그래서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우리는 이 모습을 우리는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 우리가 그것을 망각하고 살아온 것이 아닌지, 만약에 그렇게 살아오고 있다면 다시 한번 회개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 삶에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내 삶에 어떠한 문제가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바라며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은혜 주시고 평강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시편 80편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고통의 소리에 하나님께 간구하는 모습을 통해 우리는 여러 가지 모습을 살펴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그 많은 은혜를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나 살아 결국 하나님의 진노에 고통받는 모습을 우리는 지켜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또한 이스라엘의 모습과 동일한 것이 아닌지 살펴봅니다. 내게 많은 은혜를 허락해 주셨지만 어느 순간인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살아오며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를 늘 기억하게 하시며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문제길 가운데 우리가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시며 이 고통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또한 그런 용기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주시고 평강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